술이 한 잔 생각나는 밤 같이. <clears throat> 저작권 때문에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5월 1일부터 소주 한 잔이 부담스러워졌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서민술인 소주 가격이 5월 1일부터 최대 8% 넘게 올랐기 때문인데요. 하이트진로가 5월 1일부터 소주 참이슬의 공장 출고 가격을 병당 1,015.7원에서 1,081.2원으로 6.45% 인상함에 따라 유통업체의 소주 소매 가격도 인상됐습니다. 5월 1일부터 편의점에서 판매되는 참이슬 후레쉬와 참이슬 오리지널 360ml 병 제품 가격이 1,660원에서 1,800원으로 140원 올랐습니다. 곧이어 대형마트도 편의점에 이어 조만간 소주 가격을 올릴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한 대형마트 관계자는 소주 재고가 모두 없어지면 가격을 인상할 계획이라며 일주일 이내에 가격을 올릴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다른 대형마트 관계자도 소주가 서민 상품이니만큼 물가 안정 등을 고려해 인상폭을 결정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소주 처음처럼을 생산하는 롯데 주류와 지역 소주업체도 소주 가격 인상을 검토 중이라고 합니다. 앞서 지난달에는 맥주 시장 1위인 OB 맥주가 주요 제품 출고가를 평균 5.3% 정도 올렸는데요. 간판 제품인 카스 병맥주의 500ml 출고가는 1,147원에서 1,203.22원으로 56.22원 올랐습니다. 우리 서민들이 사랑하고 사랑하는 그 소주, 힘들 때마다 말아서 먹는 소맥, 모두 다 가격이 올라버리면 우리 서민들은 어떡하라는 말입니까? 그래도 마셔야죠. 잊어야 되니까요. 힘든 세상 잊어야 되니까요. 모르겠습니다. 안녕. 영상이 재밌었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그리고 궁금한 내용은 댓글로 적어주세요.